석경 이원동 화백님의 글을 소개합니다. 한덕수는 비겁하다. 권영세, 권성동이 태학은 이재명 따라하기, 개헌파로 변신한 한덕수 무소속 후보의 행보가 미심쩍다. 그간 호시탐탐 도사리고 있던 이원집정부제 내각제 개헌파에 에워싸여 있는 모습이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선포를 비판하는 세력임을 드러내고 있다. 그런 와중에 국민의힘 당지도부가 당대선 후보 김문수의 당정권 행사를 막는가 하면 당 소속 국회의원들이 김문수 보이콧 후보 교체론까지 내놓고 있다. 당원과 국민 여론을 망실하는 처사다. 한덕수 후보는 국민의힘 당 밖의 인사다. 그럼에도 당내에서 단일화가 전제된 일정을 짜는 당 지도부의 무례한 짓은 역시 그놈들이 윤석열 대통령도 끌어내렸다는 생각이 든다. 그럴 것이면 한덕수가 국민의힘 경선에 참여했어야 했다. 그래서 한덕수가 비겁해 보인다. 비겁한 한덕수 무소속 후보의 행위는 많은 보수우파 지지자들을 화나게 하고 있다. 자중하길 바란다. 이원집정부제는 대통령제와 의원내각제의 장점을 결합한 것이라 하지만 국민 편에서 끝없이 생각해보라. 시대정신에 맞지 않다. 한덕수 무소속 후보는 후보 사퇴로 김문수 후보를 도와 저익범죄 정부가 들어서지 못하게 막아서는 역할에 힘쓰라. 이원집정부제 혹은 분권형 대통령제는 대통령이 국가 원수로서 대외적인 권한을 행사하고 총리는 행정부 수반으로서 내정 관련 권한을 행사한다. 대통령과 총리 두 사람이 각각의 권한을 행사하여 권력을 분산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대통령은 국민투표로 선출되며 총리는 국회에서 선출된다. 지금 대한민국은 거대 정당의 의회 폭거를 겪고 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의원내각제의 폐해를 보여주는 사례는 윤보선 대통령과 장면내각이다. 지금보다 더욱 악화되고 형편없는 잡놈들이 모여 국가와 국민을 농단할 가능성이 크다. 나는 한덕수를 지지하지 않는다. 나는 내각제 개헌을 반대한다. 나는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 토너먼트를 거쳐 당대선 후보가 된 김문수 후보, 낙하산 혹은 무임승차하려는 한덕수 후보, 꺾이지 않는 신념으로 살아온 김문수 후보를 응원합니다. 석경 이원동, 우리 김문수 후보와 함께 윤 대통령의 명예회복은 물론 자유대한민국을 지켜 나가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